오늘 비가 좀 많이 내리고 있습니다. 천둥번개까지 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사서 고생한 남자 김성우입니다. 7월 1일 토요일 캐나다 횡단 시작하고 119일째가 됐습니다. 비가 잠깐 그친 틈을 이용해서 짐을 싸고 12시쯤에 라이딩을 시작합니다. 아침에 텐트에서 지도를 보고 있었는데 어떤 할머니가 오셔서 음료수를 주고 갔습니다. 이제는 길이 좀 많이 복잡해져서 제가 가야 할 길을 선택해서 가야 됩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지도에만 의존해서 길을 선택해서 가야 되는데 아침에 지도를 보면서 생각을 좀 했습니다. 강을 따라서 돌아갈지 아니면 복잡한 도심 한가운데로 그냥 가로질러서 갈지에 대해서 좀 많이 지도를 보고 고민도 하고 생각도 좀 했습니다. 생각한 끝에 강 쪽으로 돌아가지 않고 도심 쪽으로 가는 길을 선택했습니다. 지금 여기까지 오면서 질리도록 봐온 게 강들이고, 그리고 제가 그 강을 따라서 난 고속도로를 타고 간다고 해도 계속 강을 보고 자전거를 탈 수 있는 것도 아니고, 그리고 이제는 강 이런 거 봐도 그냥 뭐 감흥이 없어졌습니다. 저는 강보다도 바다를 더 좋아하기 때문에. 그래서 가장자리 길로 가지 않고 가운데 길을 선택해서 나이아가라 폴까지 가는 걸로 하겠습니다. 저는 길에 대한 아무런 정보가 없이 지도에만 의존한 채 이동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선택한 길이 좀 힘들고 쉽고 뭐 이런 거는 잘 모르겠습니다. 제가 선택한 길이 오르락 내리락 하고 좀 힘들고 좀 많이 돌아가고 그럴지언정 제가 선택한 길에 대해서는 절대 후회하지 않을 겁니다. 1시쯤에 위아톤 마을 입구에 도착했습니다. 지도상에서 보니까 여기가 좀 큰 마을이던데 여기서 한 3일치 정도 장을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3일치 식량을 또 이렇게 주렁주렁 매달았습니다. 지금 라이딩을 해야 하는데 라이딩 하지 않고 게으름 피우고 있습니다. 아까 얻은 이 음료수랑 도너츠를 먹고 갈까 합니다. 점심도 먹고 먹을거리도 좀 사고, 그리고 3시 40분쯤에 다시 라이딩을 시작합니다. 또 비가 금방이라도 쏟아질 것 같습니다. 아직까지는 그래도 한적한 시골 마을길 풍경 그대로인 것 같습니다. 한 2, 3일이나 3, 4일 정도 더 내려가면 아마 보이는 풍경들이 바뀌지 않을까 싶습니다. 물 얻으러 들어갔던 주유소에서 물은 못 얻고 이 캐나다 150이라는 국기만 얻었습니다. 이게 종이에 스테플러로 찍어 놓은 거라서 비 오거나 바람 불거나 하면 좀 많이 약할 것 같습니다. 이번 연도가 캐나다 탄생하고 150년째 되는 해인 것 같습니다. 라디오를 들으면 매번 Happy Birthday Canada 150이라는 문구를 하게 들을 수 있습니다. 오늘인가 내일인가가 캐나다 탄생일인 것 같은데 정확하게는 잘 모르겠습니다. 파크헤드, 파크헤드, 파크헤드가 지역 이름인가? 파크헤드, 이제 숲길이 끝나는 건가? 아니면 파크헤드, 여기서부터 이제 또 숲길이 시작되는 건가? 저는 지금 갈림길에 서 있습니다. 이쪽에서 오른쪽으로 가면 강 쪽을 따라서 크게 돌아가는 거고, 이쪽에서 가운데로 가면 제가 아까 아침에 말한 그 길로 가는 겁니다. 조금 갈등이 됐지만 가운데 길을 선택했습니다. 지도를 확인해 보니까 파크헤드는 지역 이름이었습니다. 여기서 우회전하면 한 번 더 강 쪽으로 따라서 갈 수 있는 기회가 아직 남아 있습니다. 이쪽 직진하면 가운데 길로 가는 길입니다. 저는 가운데 길을 또 선택해서 갑니다. 버스 크기의 캠핑카입니다. 안이 어떻게 생겼는지 궁금합니다.
소들아 안녕. 오늘 8시 40분쯤에 또 텐트 칠 장소에 도착했습니다. 오늘도 매번 똑같이 이렇게 도로 옆에 작은 공간에서 텐트를 치고 또 하루를 해결할 것 같습니다. 이번에 텐트 치는 장소가 좀 경사도 있고 좀 돌밭에 텐트를 치고 하루를 해결할 것 같습니다. 오늘도 제 멋진 보금자리가 이렇게 완성됐습니다. 오늘 저녁으로 이 인스턴트 밥을 끓여 먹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항상 먹던 브랜드와 좀 다른 브랜드인데 양도 더 많고 가격도 더 싸고 그래서 이걸로 샀습니다. 인스턴트 밥에 양파도 넣고 이렇게 피망도 넣고 이렇게 고기랑 버섯도 넣어줄 생각입니다. 이렇게 건더기를 많이 넣어서 인스턴트 밥을 끓이고 있습니다. 이 고기는 구이용 같은데 그냥 이렇게 넣어서 먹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잠깐 맛봤는데 전에 항상 먹던 그 브랜드보다 더 맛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고기 한 덩어리는 남겨놨다가 내일 라면 끓여 먹는데 넣어 먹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또 맛있게 바닥까지 보이게 잘 먹었습니다. 고기가 너무 먹고 싶었는데 너무 맛있었습니다.